안녕하세요. 같이투자 with stock TV입니다. 오늘 증시가 괜찮았기 때문에 내일도 무난하게 단타를 칠 수 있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일단 현대바이오죠. 현대바이오가 결국에 지금 여기 고점을 이렇게 이제 음봉 매집 한번 했다가 한번 털었다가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가 버리면서 지금 종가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종가상 최고가를 찍은 상태고, 지금 6,310원에서 이제 내일 만약에 또 상한가를 치면은 10배거든요. 과연 10배까지 보고 이제 가는 건지, 아니면 10배보다 조금 더 슈팅을 이제 줬다가 빠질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내일도 오르면 아마 경고 종목이 될 거고요. 경고까지 갔다가 위험까지 간 다음에 떨어질지 그거는 좀 판단을 해서 적당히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신규로 진입을 해봤는데 조금 이제 빠졌다가 갈 줄 알았거든요. 조금 빠졌다가 갈 줄 알았는데 조금 빠졌다가 여기서 조금 옆으로 가다가 올라가면은 충분하게 5만원은 한 번쯤은 찍고 오지 않을까. 6만원에서 7만원 정도 이제 보고 있어요. 근데 오늘 시가가 지금 갭이 20%가 떴죠. 이제 효능이 있다 이러면서 20%가 떴을 때 이때 이제 시가에 들어가서 이거 이제 바로 상한가를 만다 이런 생각은 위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규 진입자의 관점에서, 물론 이제 홀딩 하시는 분들은 많이 수익률이 지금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기존 주주분들은 조금 떨어져도 오르겠지 이럴 수가 있지만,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럴 때 시가 지금 20% 떠서 시작을 하면 <clears throat> 이런 음봉 나오면 진짜 무서워요. 갭이 너무 많이 떴기 때문에 천천히 보다가 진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20% 떴다가 하방 VI가 한 43,000원, 3,500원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게 지금 하방을 이제 뚫고 내려올지 아니면은 시가인 이제 48,200원을 뚫어주면서 지금 또 5만원이랑 가깝거든요. 48,200원이면 5만원을 뚫어주면서 100원 뛰기를 할지 그거를 보고 있었는데 계속 이제 보다가 요쯤 봤어요. 요쯤 이제 10시쯤 이제 왔는데 이게 떨어질 거였으면 좀 이렇게 팍 떨어졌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때 계속 시가 부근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시가보다 살짝 위에 이제 탔어요. 탄 다음에 이제 여기에 추가적으로 물량을 더 넣으면서 5만원에 물량 걸려 있는 거 보고 한 4만주, 5만주 정도 있더라고요. 4만주, 5만주였나? 여기 약간 세팅을 그래도 한 4만주 정도는 좀 해놓고 하는 것 같아요. 4, 5만주 정도.
그 물량을 제가 봤기 때문에 그냥 추가로 매수를 했고 순식간에 말아버리면서 상한가를 말았죠. 물론 이제 계속 너무 빨리 말아가지고 한번 또 이렇게 털었다가 갈 수도 있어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뭐 대충 60만 주 정도로 계속 이제 누가 주포가 관리를 하길래 장 막판까지 이제 긴장을 놓지 않고 이제 보다가 60만 주, 뭐 63만 주, 뭐 이렇게 상잔량이 쌓이면서 마감을 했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내일 또 추가적인 시세를 기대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제 계속 계속 봐야 돼요. 이렇게 하방 VI를 한번 이제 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날은 뺐죠. 어제는 하방 VI를 쳤습니다. 하방 VI를 쳤기 때문에 이제 요때도 하방 VI를 쳤다가 올릴 수도 있거든요. 시가가 이제 갭이 너무 많이 떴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뺐다가 갈 수도 있어요. 그랬지만 뭐 이런 흐름을 보고 좀 단단함이 느껴져서 그냥 탔고, 이제 시가 뚫을 때 이제 탔죠. 시가 뚫을 때 잘 노려가지고 일단 좀 수익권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요렇게 된다면 내일 시가가 막 10% 이상, 뭐 15% 이상 뜨면은 조금 오전에 뭐 한번 좀 VI 한번 걸 때 뭐 털었다가 나중에 또 내려오면 또 다시 잡고 뭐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뭐 시가 이제 갭이 얼마나 뜨냐에 따라서 다르죠. 갭이 좀 작게 뜨면은 뭐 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냥 좀 들고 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변동성이 엄청난 주식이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먹고 또 이렇게 빠지면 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 구간에서 형님들이 좀 많이 이렇게 롤링을 많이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에서 한 2배 정도, 한 6만원에서 7만원 정도는 그래도 한 번쯤 슈팅을 했다가 뭐 그러면 투자 경고가 되겠죠. 투자 경고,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올라가 가지고 투자 위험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거를 스케줄을 잘 파악을 하신 다음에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지금은 5만원 위에서 마감을 해 있고, 뭐 내일도 갭이 떠서 시작할 거니까 5만원을 이제 기준으로 잡기는 너무 멀죠. 너무 멀고 조금 너무 시가가 갭이 많이 뜨면 신규로 이제 타시려는 분들은 뭐 조심해서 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서운 주식이에요. 네, 여기 이런 거 보이시죠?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 주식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동방이죠. 동방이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잊혀질까봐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10배를 찍고, 네, 셌던 종목이죠. 10배를 간 애들은 한 번씩 봐야 돼요. 네, 지금 13,355원이 저점이고 고가가 13,950원, 10배를 보낸 다음에 이제 투자 위험을 뗄 때까지 이렇게 좀 흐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이제 옆으로 가다가 10,000원을 좀 지지를 해주다가 위험 떼고 다시 갈 수도 있어요. 한국파마나 뭐 현대바이오도 다 위험 걸렸던 종목입니다. 다 위험 걸렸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반등하는 보통 그런 형식을 띠거든요. 박셀바이오도 뭐 마찬가지고 그냥 투자 위험 종목은 위험을 뗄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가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뭐 6,000원, 7,000원까지 여기 갭을 메웠다가 갈지 아니면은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올라갈지, 그거는 주포 형들의 마음이겠죠. 주포 형들의 마음이고, 뭐 아직까지는 한 다음 주 한 목요일쯤 다시 보면 될 것 같네요. 뭐 이렇게 와리가리 하다가 뭐 지수 좋으면은 이렇게 10,000원대에서 이렇게 지지 받다가 또 위험 떼고 슈팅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아직 위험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떨어져서 이제 갭을 이렇게 너무 심하게 떨어진다, 막 6,000원까지 떨어진다, 6,500원, 6,500원 오면은 그냥 담아야 됩니다. 네, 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 나는 거기 때문에 6,500원 뭐 아래 꼬리 주면은 뭐 조금 분할로 담은 다음에 분명히 기술적 반등이 한 30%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셌던 주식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염두에 주셔서 한 번씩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동방 뭐 나중에 뭐 옆으로 가다가 뭐 올라가든 이렇게 빠졌다가 올라가든 여기 전고점까지는 조금 무리일 수도 있겠지만 뭐 전고점 뚫으면서 상승하면서 모두 수익으로 나오셨으면 좋겠고, 쿠팡 상장하는 거 봐야죠. 네, 상장하고 아직 스케줄이 좀 남지 않았나요? 네, 스케줄이 좀 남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직 재료 소멸, 물론 선반영 된 걸 수도 있지만 <clears throat> 분명히 한 번 더 해먹으러 우리 동방 형님들 오실 거라 믿습니다. 지금 거래량도 없어요. 네, 그냥 거래량 없이 이렇게 쭉 뭐 뺐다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옆으로 가다가 갈 수도 있고 둘 중 하나겠죠. 그리고 키네마스터입니다. 키네마스터가 아쉬워요. 네, 키네마스터 VI 가격이 한 45,000원대였어요. 45,000원대였는데 지금 좀 내리면서 보다가 지금 요런 구간을 봤거든요. 요렇게 이제 구간 보고 이렇게 좀 빠지길래 아, 오늘은 아니고 뭐 내일 가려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일봉이 좋았거든요. 일봉이 좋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뭐 내일 갈 수도 있어요. 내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보다가 그래도 얘가 거래량이 진짜 붙을 때만 이렇게 빡 붙는 주식이거든요. 이런 구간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요런 구간에서 아, VI 칠 것처럼 하다가 내려오길래 아, 오늘은 VI 안 치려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VI를 걸면서 좀 조정을 줄 줄 알았어요. 조정을 줄 줄 알았는데 진짜 그냥 숨도 안 쉬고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그냥 바로 가는 주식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VI 전에 이렇게 걸 것 같을 때 타는 게 좋아요. 이렇게 걸고 나서 타면은 이렇게 또 조금 올랐다가 이렇게 또 빠져버리는 주식도 있기 때문에. 근데 키네마스터는 뭐 신고가기도 했고 그냥 뭐 미친 듯이 말아 올리면서 끝났죠. 일단 5만원 위에서 지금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좀 무서워요. 좀 무섭고 지금 10배 넘게 왔거든요. 10배 넘게 온 자리이기 때문에 얘도 언제든지 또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내일은 조금 보다가 이렇게 뭐 현대바이오랑 똑같아요. 뭐 갭이 너무 많이 뜨면은 뭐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약간 저점 나왔다 싶을 때 이제 타고, 저점이 확인이 안 되면 안 타면 되죠. 안 타고 뭐 모레 타고, 모레? 모레는 토요일이고 다음 주 뭐 화요일, 뭐 수요일 뭐 그때 타면 되고, 뭐 이렇게 계속 가면은 뭐 조금 이제 흐름을 보고 타야겠죠. 정말 아쉽습니다. 이때 진짜 VI 오늘 안 걸고 빼는 줄 알고 안 탔거든요. 네, 그냥 뭐 이렇게 정찰대 넣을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오늘은 그냥 이렇게 갈 것처럼 하다가 좀 뺐다가 뭐 내일이나 뭐 그렇게 가겠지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미친 듯이 말아 올려 버려 가지고 상당히 아쉽습니다. 내일 좀 놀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이죠. 동구바이오제약이 단일가 이제 기간을 거치고 좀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뭐 좀 잠잠하다가 뭐 나중에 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얘도 막판에 말아 올리더라고요. 막판에 이제 쭉 보다가 뭐 VI 뭐 한번 거나 이랬는데 VI 걸었어요. <laughs> VI 걸은 다음에 좀 보다가 조금 뭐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거래량이 요때 이제 VI 걸었을 때 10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너무 타기 부담스러웠고, 근데 그냥 미친 듯이 말아 올리면서 막 상한가 갈 것처럼 하다가 근데 거래량이 좀 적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하고 있었죠. 그래서 하방 VI도 한번 맞고 뭐 일단 4만원 위에서 마감은 해 있습니다. 4만원 위에서 마감은 해 있는데 뭐 아직 일봉상으로는 크게 뭐 별 문제가 없죠. 일봉상으로 문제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내일도 충분히 VI 이렇게 순식간에 말면서 올라갈 수도 있어서 조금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봐주시고 뭐 아직 뭐 한 5배 정도 보고 지금 들어온 건지, 그래도 여기 좀 고가를 한번 노리고 싶을 것 같은데 52,000원 이제 뚫으면서 뭐 얘도 10배 갈 수도 있죠. 뭐 충분히 힘은 있는 주식입니다. 과연 10만원까지 이제 보낼 수 있을지 아니면은 여기 고가만 조금 뚫었다가 뭐 한 7, 8만원에서 끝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거래량이 아직 주포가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지금 거래가 많이 돌았기 때문에 주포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시세가 나올 수도 있어서. 그리고 NVH코리아가 얘도 이제 뭐 지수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뺐다가 또 막판에 올리더라고요. 얘도 한 번씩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여기 이제 좀 고점을, 점심때 고점을 뚫으면서 이렇게 순식간에 말아 올렸거든요. 제가 봤을 땐 지금 이미 여기였죠. 네, 이미 여기였기 때문에 VI에 막 물량이 쌓여 있더라고요. 물량이 쌓여 있었는데 시간도 좀 없고 해서 그냥 VI 찍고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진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진입은 하지 않았는데 얘도 이제 봐야겠죠. 지금 여기 물량을 조금 이제 요 꼬리들로 소화를 시키는 건지 그거를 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단봉 몇 개 쌓으면서 한 6,500원 정도에서 종가를 형성한 다음에 좀 쏘는 게 그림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또 미친 듯이 한 번씩 오르기 때문에 요런 타이밍을 한 번쯤은 노려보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얘는 좀 오후장에 노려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뭐 필룩스죠. 필룩스랑 뭐 한국파마는 같은 테마이기 때문에 뭐 골드퍼시픽은 지금 좀 흐름이 안 좋아 보여서 그냥 한국파마랑 필룩스 이렇게 두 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파마 지금 3연속 양봉에 3연속 꼬리거든요. 그래서 내일 조금 뭐 대장이 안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필룩스를 좀 보려고 합니다. 필룩스 약간 쌍바닥 같은 그런 느낌 나오면서 지금 3양봉 나오면서 지금 5,000원을 좀 목전에 두고 있거든요. 얘도 한번 미친 척 VI 걸고 5,000원 위에서 좀 팔아먹다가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필룩스랑 한국파마는 어차피 같은 테마죠. 같은 테마이기 때문에 두 개 보다가 약간 대장주가 오늘은 뭐 한국파마, 뭐 오늘은 필룩스 뭐 이런 생각이 들면은 대장주 쪽에서 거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비파마죠. 피비파마가 뭐 오늘 좀 현대바이오나 이런 바이오 섹터가 좀 세길래 박셀바이오 뭐 이런 바이오 섹터가 셌죠. 피비파마도 지금 좀 많이 내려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미친 척 이제 42,000원까지 2차 VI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살짝 진입을 해봤는데 이제 38,000원대가 1차 VI였어요. 그래서 38,450원에 그냥 냅다 탔다가 이제 요런 구간은 좀 버텼고 이제 VI 걸고 이제 요런 시세까지는 제가 일하느라 뭐 놓쳤습니다. 놓쳤고 이제 다시 내려올 때 그냥 팔고 나왔어요.
뭐 오늘은 조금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뭐 지금 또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4만원 위로만 조금 종가를 마감을 해주면 미친 듯이 올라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4만 뭐 7천원, 8천원 가면서 또 5만원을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날은 뭐 얘가 대장을 하는 날이어야 되겠지만, 근데 지금 뭐 이날부터 좀 거래량이 그래도 안 나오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를 올릴 때 피비파마로 이제 올릴 수도 있어요. 얘가 시총이 그렇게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지금 그렇게 막 크게 큰 이탈 흐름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한 번씩 계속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VI를 좀 걸 것 같다 싶을 때 진입을 해서 뭐 짧게 보고 나오던가, 아니면은 뭐 얘가 그날 대장을 하면은 뭐 20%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리고 현대 비앤지 스틸이죠. 현대 비앤지 스틸이 여기 갭을 좀 메우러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때 진짜 폭발적인 힘을 보여줬던 주식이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은 그냥 옆으로 그냥 기고 있는데, 얘가 또 이러다가 또 미친 듯이 또 한 10% 20% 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상태로는 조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지금 살짝살짝 지금 증가하는 그런 느낌이고, 거래량 이제 미친 듯이 돌리면서 한 300만 주, 400만 주 이제 오전장에 빠르게 나온다면은 VI 한 번은 또 걸고 이렇게 미친 듯한 거래량을 돌리면서 20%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갭은 이제는 조금 이 갭은 안 메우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동방도 이제 뭐 갭을 안 메우고 이렇게 추가적인 시세가 나온 경우가 있으니까 요 갭은 일단 다 메웠다고 보거든요. 뭐 이까지 이제 왔으면은 이 갭은 이제 메워졌다고 치고, 이까지는 지금 안 올 가능성도 있으니 옆으로 가다가 또 슈팅이 나오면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저점 대비 얘도 뭐 5만원? 5만원 가능할까요? 여기만 한 2, 3만원만 뚫으면 진짜 5만원도 가능할 것 같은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너무 예전이고 뭐 요런 구간이죠. 요런 때 3만원, 3만원만 좀 종가를 유지를 해주면 충분히 오버슈팅으로 5만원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점 대비 10배 현대 비앤지 스틸 형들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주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HMM이 어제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보여서 이게 설마 또 이렇게 여기서 꺾이면은 위험해지거든요. 이제 head and shoulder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위험해지는데, 일단 종가를 이제 밀어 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된다면 2만원 위에서 외인이 팔려고 이제 또 들어오는 걸 수도 있거든요. 2만원 위에서 외국인이 이제 사서 2만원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또 팔면서 이제 또 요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일단 레벨업을 한번 시킨 다음에 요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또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근데 좀 타점 잡기는 힘들어요. 타점 잡기는 힘들고 그래도 한 번쯤 쏘면서 21,000원 저점 대비 10배를 노려보는 것 같거든요. 뭐 이 정도 위에서 놀고 지금 여기를 뚫어냈으니까 뭐 힘든 구간도 있었지만 지금 오늘 봉으로 2만원이랑 좀 더 가까워지겠다. 이자는 한번 보고 내가 갈 때 가더라도 이자 한번 정도는 괜찮잖아. 뭐 그런 느낌인 건지 HMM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외인 수급 들어오는 게 2만원 위에서 지금 팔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뭉텅이로 사는 것 같거든요. 지켜볼 만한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